올해 여름 김포의 공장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감정가 십구억 팔천사백 신건이었습니다. 제 수제자인 김지현 씨는 이 공장을 입찰하기로 마음을 먹고 팔월 이일 이십억 천만 원에 당당히 단독 입찰로 낙찰을 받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낙찰을 받은 직후 이상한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전화를 건 상대방은 경매 나온 공장을 꾸준히 지켜봤고 낙찰되는 것도 알고 있는 사람으로 낙찰자를 찾아다녔다고 하더군요. 낙찰자를 찾아다닌 이유는 바로 낙찰을 받은 부동산을 구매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기서 낙찰자 김지현 씨는 좋은 기분과 나쁜 기분 두 가지 동시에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사겠다고 매수자가 나왔다는 것에 대한 기쁨과 왜 경매 입찰을 하지 않고 일반 매매로 구매를 하겠다고 하는지가 찜찜했습니다. 낙찰자 김지현 씨는 팔월 중순경 구매하겠다고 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만남을 갖자마자 왜 낙찰을 받지 않았냐? 라고 물어보았죠. 구매자는 경매는 복잡하고 어려워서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낙찰이 되면 낙찰자에게 사겠다는 계획을 세운 것이었죠. 여기서 낙찰자 김지현 씨는 과거의 본인을 보았습니다. 김지현 씨 또한 경매가 막연히 어렵다고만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공장은 낙찰만 받으면 깨끗해지는 어떠한 하자도 없는 공장입니다. 경매 공부 한 달, 아니 하루만 해도 알 수 있는 내용이죠. 다시 말해 안 해본 것에 대한 무지함과 두려움을 느꼈던 몇 달 전에 자기 자신이 보였고 경매를 공부한 것에 엄청난 뿌듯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낙찰자 김지현 씨는 나쁜 기분은 사라졌고 뿌듯하고 좋은 기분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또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십억 천만 원에 낙찰받은 공장을 이십이억 천만 원에 사겠다는 겁니다. 언뜻 보면 이억이 남는 것 같으나 세금 등을 내고 나면 반밖에 안 남는 상황인 거죠. 이제 생각할 시간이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에 낙찰자 김지현 씨는 고민합니다. 고민하는 수제자를 바라보며 저는 바로 계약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진행 방법을 제시했죠. 그것은 바로 복등기입니다. 전 바로 계약금을 받고 계약을 하라 지시했습니다. 돈은 경매보증금 이억만 들어간 상태죠. 잔금을 내지 않고 판다면 이십억 천만 원을 투자해서 이억이 남는 게 아니고 이억을 투자해서 이억이 남는 셈입니다. 바로 구매자에게 계약금을 받을 수 있으니 경매 보증금도 회수가 됩니다.
돈을 투자한 게 없는 셈입니다. 경매 잔금일에 공장 매수자에게 잔금을 내게 하고 바로 등기를 한다면 낙찰자는 돈 한 푼 투자하지 않고 이억을 받는 셈이니 이거야말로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이게 바로 복등기입니다. 오전에 주인이 되었다가 이억을 남기고 오후에 판 겁니다. 투자금 한 푼도 없이. 이번 실제 사례에서 우리는 두 가지 주제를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공부입니다. 공장 매수자는 경매 물건이 마음에 드는데도 경매라는 두려움으로 입찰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낙찰자한테 돈을 더 주고 사와야 했죠. 여러분이 경매 공부를 한다면 돈을 더 주고 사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두 번째는 돈의 흐름입니다. 부동산 경매 공부를 하면 돈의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복등기를 통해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것도 바로 돈의 흐름을 잘 안다면 가능한 이야기죠. 공부를 하면 이러한 기회가 언제나 있다는 것입니다. 종합적인 결론은 부동산 경매 공부를 해서 싸게 사는 기회와 극대화된 수익률을 경험하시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누구는 위기라 말하고 누구는 기회라고 말하죠. 기억하십시오. 긍정론자는 언제나 성공한다는 사실을.